안녕하세요, 주세연TV입니다. 오늘은 최적의 매수 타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적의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개인 투자자분들이 항상 고민하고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한국전자금융을 통해서 최적의 매수 타점은 어디서 잡아야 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집파동이 상당 기간 오랜 기간 나왔었고요. 이게 다 매집파동입니다. 거래량을 살짝살짝 터뜨려 줬고요. 이런 부분들 보이시죠? 여기는 1차 파동입니다. 매집파동의 상단 지점을 돌파하는 대량 거래량의 장대 양봉, 여기 1차 파동이 나왔고요. 지금 1차 파동 나오고 나서 여기가 봉중심선이거든요. 차트 툴바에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거래량 없이 내려까고 있죠. 그리고 여기가 봉 하단선입니다. 시가 부근이죠. 여기를 좀 지지하고 이런 흐름이 보여집니다. 봉 하단선 지점에서 움직여주고 있고요. 이제는 2차 파동을 이제 수익 실현하기 위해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1차 파동 이후에는 이렇게 V자형 반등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는 N자형, 또는 숨은 음봉 이후에 급등하는 캔들이 나오기도 하고, 또는 이렇게 우횡보하면서 그 이후에 급등 캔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봉중심선을 이탈시키고 데드 크로스 났죠. 그리고 100일선하고 1년선을 조금 지지하는 듯한 흐름이 보여집니다. 그럼 여기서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확대해서 좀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5일선이 보이죠. 녹색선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 타점은 장대 양봉의 거래량이 많아서 장대 양봉의 거래량을 제외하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흐름들이 잘 보여지죠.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기가 참 애매하죠. 여기서 양봉 캔들이 나와서 매수를 했습니다. 보통 1차 매수 타점은 여기가 맞습니다. 어느 정도 우횡보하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근데 거래량 없이 내려까버렸습니다. 여기도 2차 매수 타점이 맞아요. 이런 부분들. 근데 더 내려깠죠. 그러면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까요? 봉 하단선까지 내려깠습니다. 지금 5일선을 지지를 하면서 캔들이 출현하는 요 지점 보이시죠? 그리고 요런 지점 윗꼬리 달면서 거래량을 조금 수반한 요런 지점들이 보입니다. 요런 지점이 3차 매수 타점이에요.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할 때 여기서 1차, 여기서 2차, 3차 이렇게 진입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1차 매수를 했어요. 그럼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분할 매수 방법은 5에서 15% 마이너스 됐을 경우에 접근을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초보자분들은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15%까지 하락했을 경우에 접근을 하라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몇 프로 하락했나 체크해 볼게요. 7% 하락이죠. 그럼 여기는 추가 매수 타점이 아닙니다. 기다려야죠. 그 이후에 2차 매수 타점을 요 지점으로 잡아야 됩니다. 요 지점이든 음봉 캔들이지만 5일선 올라탄 지점, 양봉 캔들 지점, 여기 4군데 그리고 5군데 이렇게 다 잡으실 수 있는데 요 정도로 잡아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15%죠. 거래량 없이 하락하던 캔들들이 5일선을 골든 크로스 하는 지점, 또는 5일선이 15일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캔들이 나타나는 지점, 이 지점이 2차 매수 타점이 될 겁니다. 그러면 평단가가 어떻게 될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내가 여기서 1차 매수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여기서 2차 매수를 하는 거죠. 여기서 2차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평단가가 어떻게 됩니까? 1차는 보통 20%, 2차는 30%로 진입을 합니다. 그럼 여기와 여기의 중간 지점이 대략적으로 여기 지점 정도가 되는데, 그러면 2차 매수를 좀 더 비중을 실었기 때문에 내 평단가는 여기가 됩니다. 그죠? 요 지점이죠. 그럼 여기서 3차 매수도 진입을 하나요? 2차 매수에서 더 하락할 시에 3차 매수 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3차 매수는 어디서 합니까? 네, 3차 매수는 여기 캔들들이 지지되는 지점에서 바닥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더 지지하다가 거래량을 조금 동반하면서 양봉 캔들이 출현할 때 3차 매수로 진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내 평단가는 3차 매수는 50%로 진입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50, 여기 50 하면 이 종목에 내가 1000만원 투자하면 1000만원을 분할 매수로 다 집어넣는 거죠. 그럼 여기하고 여기하고의 평단가가 되니까 요 정도로 내려올 겁니다. 그럼 세력 평단가보다 낮아요. 왜냐? 세력들은 1차 파동을 만들고 거래량 없이 내려가면서 물량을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거래량 없이 내려가면서 물량 받다가 상승시켜야지 2차 파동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봉중심선은 무조건 골든 크로스 하면서 상승하고 거래량을 조금 수반시키면서 또 장대 양봉, 윗꼬리 달던지 이런 봉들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얘들이 여기서 매수를 하려 그러면 이런 데는 거래량이 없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은 거래량을 수반해야 됩니다. 그러면 평단가가 조금 올라갑니다. 요 정도까지 올라가요. 그러면 내 평단가는 좀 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수를 했기 때문에 평단가는 이 정도까지 내려오죠. 네, 밑에까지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내 세력들 평단가보다 내가 평단가 낮아요. 무조건 수익권이 됩니다. 2차 파동은 무조건 1차 파동의 상단 지점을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거나 윗꼬리 봉을 만드는 캔들들을 만듭니다. 하기 때문에 항상 이런 지점들에서는 분할 매수 타점을 담아가되, 지금은 이제 종목의 흐름을 좀 지켜보고 있었어요. 매수도 안 했습니다. 그러면 아무 때나 매수해도 됩니다. 이런 지점에서는 양봉 캔들 넣으면서 지금 5일선이랑 15일선이 수렴한 상태죠. 여기서는 아무 타점을 잡아서 진입해도 무방합니다. 1차 매수 타점, 2차 매수 타점 잡고 3차 매수는 여기서 반등 캔들이 나올 때 요 지점에 내 평단가가 있으니까 추가 매수로 물량을 더 늘려서 바닥권역에 내 평단가를 만들어 놓고 2차 파동이 나올 때 매도 치면 수익을 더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차 파동이 여기서 바로 나올지 아니면 여기 윗지점에서 나올지 돌파하면서 나올 거예요. 거의 2차 파동 때는 상한가 30%가 아니라 40% 정도 수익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연습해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